네, 안녕하십니까. 노보믹스 대표이사 허용민입니다. 오늘 IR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2010년에 해서 15년 정도 계속 위장관암 쪽, 특히 위암을 중심으로 해왔던 연쇄 창업 기업이고요. 연구와 다양한 영업 이런 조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온코타입 DX를 개발한 백승명 교수님뿐만 아니라 위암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위암 수술을 하신 분들, 그리고 우리나라 저명한 위암과 대장암, 특히 위암 쪽 교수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계속 암 분야의 molecular diagnostic 영역을 저희들이 하고 있고, 그 중에서 early diagnostic이 아니라 예후 영역 그리고 동반 진단 영역을 주로 저희들이 타겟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위암 대장암 쪽을 타겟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예후 진단을 통해서 데이터를 쌓고 그리고 그것을 동반 진단 영역으로 확장하는 방향을 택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는 biopsy 생검 조직에 대한 AI 모델을 대장암에서 지금 최종 개발해서 commercialize 직전에 있고, 이것을 미국 CLIA를 통해서 supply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희 회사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식약처 인허가와 신의료 평가 그리고 혁신 쪽을 하고 있었던 mProfiler 1으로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예후 예측과 항암 반응 여부를 판단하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 제품을 support하면서 위암 쪽에 저희들의 데이터베이스를 쌓으면서 동시에 지금 식약처의 인허가를 받은 위암 쪽 AI 모델을 통해서 진단하는 병리 영상에 대한 AI 모델 상품입니다. 총 저희가 이미 개발 완료해서 상용화하고 있거나 상용화 직전에 있는 세 가지 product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위암 조직에 대한 AI 영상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해왔던 유전자 쪽의 것을 합쳐서 위암이든 대장암 생검 조직에서 저희들이 좀 더 나은 진단을 하는 방향으로 저희들이 가고 있습니다. 이쪽 부분은 디지털 PCR과 연계해서 써모피씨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저희들은 이런 임상적으로 적용 가능한 존의 데이터를 쌓아서 위암, 대장암, 더 나아가서 AI 쪽으로는 더 다른 고형암까지 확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유전자 데이터뿐만 아니라 이런 병리 영상과 AI 데이터들을 통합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임상 데이터들을 같이 가지고 있어서 이것들이 저희 회사의 가장 중요한 경쟁력이고, 여기로부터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product가 나왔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향후 product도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논문과 특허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상용화를 위해서 필요했던 그런 과정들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최신 개발 중인 대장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현재 이 대장암 영역은 이 CLIA 쪽, 미국 CLIA 쪽에 진행하는 것을 내년 1Q에서 2Q 사이에 진행하기 위해서 최종 validation을 끝내고 지금 상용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19년 11월은 이 product 2, MP1에 대한 것으로서 현재 신의료 평가 진행 중입니다. 이 부분은 해당 섹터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대장암은 내년 1Q에서 2Q 사이에 CLIA 쪽에다가 supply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고 CLIA와 협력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 대장암 같은 경우에서 저희들이 바라는 것은 high risk group은 좀 더 숙련된 전문가 영역의 병리와 그리고 normal screening은 다른 그룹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식의 방향이나 아니면 전문가 그룹이라 하더라도 high risk에는 좀 더 집중하고 normal screening 영역에서는 좀 더 빠르게 업무를 진행해서 업무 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저희가 AI biopsy 생검의 AI 영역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국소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전체적인 이 생검 전체 조직의 것을 판단하는 방향으로 두 단계의 AI 모델을 합쳐서 만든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그 병리 영역에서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현미경을 디지털 스캔해서 이렇게 AI support해서 진단하는 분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단순 연구 영역이 아니라 상용화로서도 충분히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스템은 이렇게 low risk group과 high risk group을 생각을 했을 때 97% 이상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나은 practice를 병리 의사들이 진단하는데 효율성을 올리는 방향으로 저희가 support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그 소프트웨어를 CLIA의 임상적 요청 사항에 맞춰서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협력하는 네 가지 CLIA, 특히 초기부터 저희들에게 피드백을 줬던 CLIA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MP1은 구체적으로 지금 최근에 혁신이 끝나서 10월 달에 저희가 지금 신의료에 집어넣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혁신의료를 해서 저희가 2024년 9월 30일에 네카에 신청을 해서 신의료 기술을 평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5년간 관찰하는 과정을 끝냈고 그 데이터들을 보고하고, 그리고 그 이전에 1000여 케이스 이상의 추가된 임상 정보도 저희들이 이 평가에다 다시 집어넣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내년 1Q 끝 무렵에 또는 2Q 초반에 최종 결과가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MP1 위암은 결국은 예후 예측뿐만 아니라 그리고 항암 반응성에 대한 지침인데요. 특히 예후가 좋은 경우에는 항암 반응성에 의한 것이 아니라 생물학적인 그런 면역 효과에 의해서 예후가 좋은 것으로 판정할 수 있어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예후가 좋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저희 2기보다는 한 기 위에서 저희들이 좋은 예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2기여도 1기만큼의 생존율을 보이는, 그래서 one stage up에서 그런 효용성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항암적인 반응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위암의 올리바지는 총 위암의 조직을 15개로 분류한 다음에 위암, 여기는 수술 조직에 대한 것입니다. 이거는 biopsy 조직, 그 생검 조직이 아니고 수술 조직에 대해서 진단을 평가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식약처 인허가를 올 초에 획득한 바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위암은 중국에 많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중국 쪽에 베이징대 지자이프나 절강성 쪽에 텐지엔 쪽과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양한 대학들을 통해서 그리고 그래서 진출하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쪽과 계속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저희가 신의료 부분이 정리가 되면 좀 더 구체적으로 적극적으로 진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바라는 NP1의 long-term goal은 유방암의 Oncotype DX처럼 기존의 TNM을 존중하면서 추가적으로 유전자적인 경향성에 따라서 저희가 제시하는 one stage up의 효과, 그래서 2기라 하더라도 저위험군으로 판정이 된다 그러면 조기 위암과 같은 좋은 예후를 생물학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그리고 항암제가 반응을 한다면 적극적으로 항암 치료를 임하거나 아니면은 항암제가 반응하지 않을 때는 좀 더 나은 최근에 새로운 치료법들을 접근하는 그러한 방향으로 저희들의 상품의 유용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쌓아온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유전자와 그리고 AI의 병리 영상을 통해서 저희들은 이런 굉장히 작은 이런 biopsy 조직에서 단순히 그런 병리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유전자 정보를 합쳐서 좀 더 가치 있는 약물 효과나 동반 진단에 대한 부분, 그리고 예후 진단에 대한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작은 양에서 효과적으로 유전자 검사를 하면서 같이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저희들은 써모피셔사의 디지털 PCR과 함께 저희가 위암과 대장암 모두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universal 패널을 만드는 계획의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저희가 바라보는 것은 이 병리 시스템에 있어서 자동적으로 AI가 판독을 해서 실질적으로 병리의사가 판독하는데 실질적인 최종 진단하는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그런 병리 조직으로부터 유전자 검사가 병리의사가 판단하거나 임상의사가 치료 계획을 하는데 둘이 합쳐서 좀 더 나은 시너지가 있는 정보를 주는 것이 저희 회사의 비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AI 형태학적인 정보와 유전자 정보를 합쳐서 좀 더 나은 위암과 대장암, 특히 대장암 쪽에 그러한 퍼포먼스를 보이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